사실 이 곡이 굉장히 뭔가 많은 의혹을 낳은 곡이었어요. 굉장히 질문도 많이 받았던 곡이었고요. 저의 그런 눈물이 정말이었나, 아니면 제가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었나요? 저희가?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얘기 안 했었죠.
우리도 처음 듣는 얘기를.
아니 인터뷰할 때마다 많은 분들 많이 물어보고, 심지어 그때 제가 그렇게 한번 짜고 나서 <laughs> PD님마저도 뭐야 연기야 뭐야 막 약간 이런 식으로 그 이제 제작진들마저도 약간 반신반의 했었던 그런 무대였는데요.
아,
사실은 정말로 하느님께 맹세를 하고 짠 게 아닙니다. 네, 짠 게 아니고요. 근데 그 전에 이런 얘기는 한번 나온 적이 있었어요. 여기서 울면 대박이겠다. 그런 얘기를 <laughs> 한 적은 있었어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저희끼리.
진짜 말로만 했습니다.
아니,
네, 말로만 저희끼리 울면 대박이겠다 그냥 이 정도
말로만.
우리끼리 하지도 않았어요. 그때 제작진분들이랑 같이 했어요, 얘기를. 너 이때 여기 울면 너 진짜 너 대박 이슈 터질걸?
그러니까 예.
근데 터졌어.
그런 얘기만 나눴었죠. 근데 이제 그러다가 진짜 그 전까지는 아무 생각 없다가, 근데 사실 이제 그때 경연 자체가 뭔가 고백 이런 거에서 발라드를 되게 많이 하고 이제 마지막 두 팀이 떨어지고 막 약간 이래서 뭐 분위기가 좀 약간 묘했어요.
그렇죠.
그 한 주 자체가 경연할 때도 그렇고 뭐 리허설 할 때도 전혀 안 그랬어요. 안 그러다가 분위기가 좀 묘하고 막 그때도 이제 파이팅을 되게 열심히 하고 다 같이 하고 올라갔는데, 사실 저는 그 전까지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, 일단 노래를 잘해 가사를 까먹으면 안 되잖아요. 사실 그게 경연을 하면 제일 걱정되는 게 딴 것보다 가사가 제일 걱정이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뭐 저뿐만이 아니에요. 뭐 다른 가수들도 다 그래요. 그러니까 프롬프터가 없으면 아무래도 이게 사람인지라 가사를, 여러분은 공부 뭐 그렇게 잘하세요? 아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사람은 까먹을 수도 있잖아요. 네, 아무튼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게 제일 걱정이 많이 돼요. 그래서 제가 다른 가수한테 물어봤어요. 음악방송에 프롬프터가 없거든요. 그래서 떨리자니까 그게 제일 걱정된다고 누구나 다 그러더라고요. 아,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면서, 아, 그래서 그때도 막 이제 가사 앞에 보는 가사를 틀리지 말아야지 하면서 가사 생각만 계속하면서 노래하다가 중간에 이제 그러던 때마다 이게 딱 했는데 목소리가 그날따라 잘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이 생각을 했어요. 아, 됐다. <laughs> 진짜 아, 됐다. 목소리가 너무 잘 나와서 뭐지 하면서 노래하면서 막 그런 생각해서 아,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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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떨어져 안 떨어져 하면서 속으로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마지막에 다 하고 나서 달 곳으로 하고 나서 아, 끝났다 했는데 갑자기 그때 뭔가 진짜 무슨 짠 것처럼 그런 생각들이 이렇게 몰입이 된 거죠. 그러면서 진짜 제가 아, 이거 울면 안 되는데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눈물이 났어요. 네.
저기 질질 짜는.
네.
차라리 그냥 막 울 걸 그랬어. 그냥 막
그러니까 근데
막 울었어야지.
참다가
쟁이도 울었잖아. 이거만 나왔어, 이거만.
아 진짜 내가 이렇게 둘 가운데 있었는데, 그러니까 태현이는 우는 거 알았고 얘는 옆에서 자꾸
네, 저는 이 곡 시작할 때 영상을 다시 보시면요, 저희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포스터를 밟고
아 나 웃겨가지고 그때 큰일 날 뻔했어. 맞아.
되게 울컥, 리허설
지나가잖아요.
진짜.
때 되게 울컥했어요.
그러니까 리허설 때는 기분이 나빴거든요. 아, 저거 왜 이랬는데 이게 진짜 막상 그 생방송 무대 딱 올라와서 긴장되고 약간 이 상태에서 딱 밟는데 막 옛날 생각나고 그러니까 나는 하는 내내 참고 있었어.
울컥했어요. 근데 진짜 그게 연출을 너무 잘해줘가지고 울컥하더라고요 그게.
왜 울 거면 말하고 그러지.
아, 그거 그 경연 하니까 저도 생각이 많이 나네요.
나도 울게.
어떤 거요?
당신들은 슬플 때 저는 화가 났죠.
뭐야?
아, 그때 건반이
네. 아, 저 그때요 자살하고, 아유 이런. 아, 진짜로 진짜.
잘 살아보세요를 잘못 말한 거지? 잘 살아보세요라고.
근데 아 진짜 잘 살아보고 싶었어요. 아 그게 아니라, 아니 그게 아니라, 아 진짜 죽고 싶었어요 진짜 마음이. 왜냐면 그게 녹화 방송도 아니고 생방이었잖아요.
그죠. 그리고 막 거의 한 시청률 우리 그때 한 15% 나왔을 거예요 아마.
근데 그게 건반, 그 건반 자체가 원래 좀 이렇게 자주 잘 바뀌어요.
아닌가? 13? 아니 또 10%?
근데 제가 운이 나쁘게 바뀌어버린 거죠.
지금 건반 페달 얘기하는 겁니다.
네.
건반, 예, 그렇죠. 페달이요. 페달이 이제 운이 나쁘게 또 바뀌어가지고.
원래 밟아야지 이게 sustain이 남아야 되는데 예, 뛰었는데 남는 거예요.
그죠? 길이가요?
반대로 된 거예요.
그래서 저 그거 영상 보시면요,
반대로.
좀 알아듣게.
건반에 저 얼굴이 붙어 있어요. 왜냐면 틀리면 안 되니까 아무래도 또 긴장도 엄청 많이 되고. 근데 이제 그걸 또 몰입했다고 연주에. 아, 또 그렇게 봐주시더라고요.
이게, 예.
네.
그죠. 원래 저희가 했던 거랑 좀 이렇게 다르게 표현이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, 그것도 얘기해야 되나?
그렇죠.
불후의 명곡 그거?
뭐요?
뭐요?
저희가 같이 봤거든요, 여기서 인터넷에서. 그 가마 이렇게 타고 나오잖아요. 거기 보면은 이제 그 MC 분들이 얘가 너무 신나서 막 이렇게 했다고 해서 애들이 그 뒤에 두 명 매니저 우리 친구들이 수고해줬는데 반대예요.
아, 막 바운스 한다고.
얘네들이 막 흔들어가지고 얘가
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제가 분명히 하기 전에 야 이거 진짜 야 니네 올라가서 막 흥분하면 안 돼, 막 흔들지 마, 흔들지 마.
반대였어.
제가 전에도 계속 그랬는데 얘네들이 올라가니까 또 흥분해가지고 자기네들이 신나가지고 막 흔드는 거예요.
아, 지들이 신났어. 예.
그래서 저 노래하면서 아, 너무 힘든 거야. 아, 왜 이렇게 흔들어?
거기 그 깃발 보면 엄마가 공중파 나서 걔네 얘기해요. 예.
아, 그것도 비하인드였죠. 제가 흔든 게 아니에요.
예.
결정 솔직히 얘기하자면 제가 흔든 게 아니라 애들이 흔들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, 진짜.
그렇죠. 그 자세 다리가 이렇게 빠져있는 상태에서 흔들 수가 없어요.
네, 아, 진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.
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못 보셨을 거야 지금.
어떻게 해요? 아, 핸드폰으로?
아, 대단하신 분, 얼리 어답터시네 다들.
좋은 세상이에요, 진짜.
혹시나 옆에 못 보신 분들 있으면 같이 이제 가시면서 친해지시면서.
혹시 못 보신 분들도 계시나요?
아직
저기 그 인터넷 검색하면 나오더라고요 동영상이.
아이고.
네, 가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희 우승하고 끝나요. <laughs> 정말. 아, 다음.